Still want you all the time. 아직 내 맘속 한켠의 방에 그리움으로 가득 채워 너를 기다려. Need you all the time. 아무 말도 전하지 못해. 시간 속을 헤매이는 나를 미워해.
힘든 업무? 지금이야. 코크타임. 코카콜라와 함께 다시 시작. 코카콜라 코크타임.
난 real 아니면 안 마셔. 진짜야. Real 레몬 담은 하이볼이니까. 진짜 레몬이 그대로, 상큼함은 제대로. 리얼 레몬 하이볼생.